황룡갑의 주간데이트. 오늘의 게스트는 누굴까요? 요즘 엠지들한테 엄청 유명한 유튜버라고 알고 있는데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안녕하세요.
아, 바로 시작하네.
아, <laughs> 네네.
아, 어머.
혹시 자기소개 한번.
스물한 살 유튜버 와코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디로 가나요?
저희 오늘 대림 차이나타운 갈 겁니다.
갑시다.
<laughs> 아, 근데 나이가 진짜 어리시네요. 스물한 살인데.
저 이제 스물한 살 됐어요. 뭔가 조금 어른이 된 기분?
아, 진짜요?
네. 어디로 가면 되는 거예요?
저희 차이나타운 가야 되는데.
제가 길을 찾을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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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찾을게요. 왜 이렇게 안 되지? 이 폰 산지 얼마 안 됐는데 바꿔야 되나? 이럴 때 필요한 게 있죠.
아, 뭐야?
<laughs> 이런 생각이 들 때 필요한 바로 옆커폰! 보이시나요? 옆커폰! 전국 육백오십 호점의 프랜차이즈로 전국 어디서나 최대 혜택을 제공하고 본사 시스템으로 높은 접근성과 신뢰도를 보장한다고 합니다.
우와!
완전 쩔죠? 그리고 이게 휴대폰 최대 백이십만 원, 인터넷 최대 오십팔만 원, 정수기 최대 삼십만 원까지 해서 총 최대 이백팔만 원까지 타사 대비 십만 원 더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예, 최저가가 아닐 시 최대 이백 퍼센트 보장.
십만 원.
그리고 까비!
얼마 전에 핸드폰 바꿨는데!
이 옆커폰 앱에서 사전 예약을 이제 하시면은 갤럭시 에스 이십육 최대 지원금 백십사만 원, 옆커폰 앱에서 사전 예약하세요.
예약하세요.
어, 그리고 옆커폰 앱으로 방문 전 가격 확인 후
가장 가까운 매장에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와! 괜히 비싸게 사지 마세요. 비교해보면 옆커폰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옆커폰에서 신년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일 등에게는 무려 생 천만 원을 준다고 합니다.
허!
삼십 초 만에 응모가 가능하니까요. 여러분 지금 네이버에 옆커폰을 검색해보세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천만 원이 뭐 할 수 있어? 풀 성형도 할 수 있고 중고차 한 대도 살 수 있습니다. 레전드.
유럽 한 달 살기도 할 수 있네요.
아, 해보고 싶어요?
저 갔다 왔어요. 한 달 살기는 아니고 한 달 여행.
어? 진짜로? 되게 젊은 나이에 뭐 많이 해보셨네요. 젊은 나이에 성공했잖아, 어떻게 보면. 기분이 어때요?
기분 좋죠? 사람들의 많은 사랑을 받는 직업이잖아요. 근데 그게 저한테 되게 만족도를 크게 줘가지고.
오늘 저한테도 사랑 한번. <laughs> 죄송.
근데 몇 살이세요?
아, 저... <laughs> 저... 날씨 춥죠? 괜찮아요? 안 추워요?
네, 근데 되게 추워 보이세요.
안고 있을까요, 서로? 아, 농담입니다. 네.
어, <laughs> 저 안에 내복을 두 겹 입었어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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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네, 그래서 완전 따스워요.
그러면 오히려 답답하지 않나?
어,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 <laughs> 저는 따뜻해요.
<laughs> 그렇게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
내복 안 입으셨어요?
<laughs> 뭐예요? 아, 그리고 저 와코님 썸네일 봤는데 썸네일이 너무 웃긴 거예요, 다.
아, 썸네일.
그 약간 눈 이렇게 보는 거?
사시?
네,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있다가?
저도 지금 사시하고 있어서 안 보여요.
나도 안 보여요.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거야 그게. 어, 여기가 차이나타운인가 봐. 여기 이렇게 보면 다 지금 중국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오,
맛있겠다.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바로 말해요.
그러겠습니다.
예.
얼굴이 되게 춥다.
얼굴이 되게 춥다고요? 제가 하 해드릴게요.
얼굴은
<laughs> 죄송, 죄송해요.
<laughs> 아침 뭐 드셨어요?
당황스럽죠?
살짝, 살짝 사탕 드실래요?
아침.
아, 사탕 있어요.
<laughs> 아, 입냄새가 나가지고 어, 어, 약간 돌려 말하는 편이시구나.
아니요, 아니에요. 사탕이 있어서 마침 사탕을 선물 받아서. 아니에요, 저 그런 거 잘 못해요.
어, 이런 거 저는 약간 중국 반찬 이런 거 파는 데인 거죠.
오, 냄새, 냄새. <clears throat> 오.
냉면구 이런 거 파네?
냉면구가 냉면일까요?
취두부도 팔아요. 뭐 먹을까요 우리?
저는 그것만 아니면 돼요.
음, 이게야 마라탕.
마라탕.
어, 왜요?
뭐라고 하신 거예요? <laughs>
<laughs> 아니, 애기니까 아무래도.
네네.
마라탕 왜 싫어요?
아니요, 얼마 전에 먹어서.
아, <laughs> 얼마 전에 먹은.
네.
아, 네.
아니, 제가 연락 주신 거에 답을 늦게 드렸잖아요. 고민해보겠다고 한 이유가 그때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아, 아 진짜?
네.
아, 이제 헤어지고 온 거예요, 저 때문에?
아, 그건 아니고 제가 걔 세컨였어요.
<laughs> 아,
그래서 헤어지고 연락을 드렸던 거죠.
아, 나쁜 새끼네.
사과하고 좋게 끝났어요.
좋게 끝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요즘 엠지들은 이렇게 쿨한가?
아, 저도 근데 당시에는 그냥 화가 나고 해서 별 생각이 안 들었는데 일주일 만에 일본 여행 갔거든요.
예. 예. 약간, 예, 예.
가서 엄청 울었어요.
아, 아이고.
울기만 했어요.
아이고, 힘내요.
I'm okay.
<laughs> 되게 성격이 진짜 좋으시네. 여기 맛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 그쵸? 뭔가 좀 깔끔한 느낌?
뭔가 사촌 요리 기와집이래요. Let's go.
Let's go!
<laughs> 되게 그게 느껴진다. 젊음의 풋풋함이 딱 느껴지는. 안녕하세요. 제가 추천해주는 메뉴 드실래요?
아, 좋아요.
사장님, 불고기딩 하나 주시고요, 오이무침 하나 주시고요, 홍소육 하나 주세요. 최근에 헤어졌었으면 기분이 안 좋으시겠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그리고 일본 가서 일본에서 일남이랑 연락 시작했는데 끊겼어요.
진짜요? 남자 왜 이렇게 많아요?
저 그거 있어요. 그 무슨 쌀인데? 무슨 쌀이지 그게?
뱃살.
그것도 맞는데 <laughs>
아, 남자 많이 꼬이면 좋은 거죠.
그런 거 같기도 하고.
되게 성격이 좋아 보여요.
성격 되게 좋아 보이세요?
앵무새세요?
<laughs>
근데 그 사시하는 눈 이렇게 모으는 것도 너무 웃긴 거예요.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됐나요? 됐나요?
어, 저도 해볼게요. 된...
아, 조금 약해. 조금 약해. 어, 한쪽 눈 가리고 카메라를 계속 이 눈 쳐다보시다가 눈을 떼면서 초점을 잡지 말아보세요.
네. 네.
어, 좀 됐다, 좀 됐다, 좀 됐다, 좀 됐다. 와, 와, 와.
유튜브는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예요?
저는 친구가 조금 많은 편이었어서 학교 다닐 때 이십, 삼십 명한테 풀면은 너무 힘든 거예요.
네. 네. <laughs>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워드로 작성을 해서 애들한테 그 파일을 보내줬었어요.
공, 공문을 뿌렸어요?
네네. 파일을 보내줬었어요. 이런 일이 있었다. 아니면 이제 그걸 전체로 똑같이 복붙해서 보내거나.
아, 오, 나왔다.
어, 맛있겠다.
와.
우와, 근데 엄청 크다.
드셔보세요.
어, 먹어보겠습니다. 오이 소배기 같은 건가?
어, 맞아. 약간 그런 느낌?
뭐야?
나왔다. 어, 금방 나온다.
맛있겠다.
오, 홍서유.
맛있겠다. 맛있어요?
음!
음.
스물한 살이잖아.
다 말하셔도 돼요.
서로 반말하자.
응.
요즘 유행하는 좀 유행어 있어?
뭔가 깨달았을 때, 아!
어. 그게 제일 유행이라고?
아니, 내가 만들었어. 나랑 내 친구들끼리 되게 재밌겠어. 진짜야. 진짜.
유행어 알려달라니까 네가 만든 유행어 알려주면 어떡해.
난 이거를 유행시키고 싶어.
어. 아, 오케이.
진지하게.
뭔가 깨달았을 때
맞아, 맞아, 맞아.
같이 해보자. 도현아, 너 하나 먹여줘도 돼?
응?
자, 도현아 한 입. 아.
아.
맛있어?
음, 약간, 음.
음.
뭐야 그거?
<laughs> 와, 나왔다.
음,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이게 진짜 맛있어.
감사합니다.
그쵸 사장님?
진보디깅. 뭐야? 어떤 거 먹, 어떤 거 먹는 거야?
그냥 주워 먹으면 돼. 닭고기야, 닭고기.
되게 상큼한 향 나는데?
맞지? 어때?
어, 맛있다.
맞지?
응, 탕수육 같다. 그러니까 생각하니까 그렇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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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엠비티아이가 뭐야?
뭐 같아?
씨유티이.
그것도 맞아.
<laughs> 그다음에 이엔에프피 아니야?
그것도 맞아. 맞아.
난 뭐 같아?
아, 맞추고 싶어.
그, 그, 그렇게 고민할 일이야?
나 살짝 전문가거든.
오케이.
이엔티피?
살짝 이엔티제이야.
이에스티피? 어? 진짜로? 근데 이렇게 아무 계획도 안 세우고.
좋아하는 음식 뭐야? 아, 내가 그걸 안 물어봤네.
요즘은 살짝 사무실 앞에 있는 우유면집이 진짜 맛있거든.
사무실도 있구나.
응.
야, 너 진짜 성공했다.
아, 난 근데 그 사무실이 뭔가 일을 하는 목적이라기보다는 절세의 목적이 제일 크고.
절세?
응.
야, 너 스물한 살 아니야? 애가 완전 똑 부러졌네.
아, 절세의 목적이 제일 크고 건물이 우리 가족 거라서 돈이 안으로 돌면 편하니까.
어. 아, 결혼하자. <laughs> 결, 겨, 진짜 연애다라고 하는 그런 연애 몇 번 해본 거야?
되게 오래된 건물이야. 한 두 번? 세 번? 나 근데 막 삼십육 분인가? 사귀고 헤어진 애도 있고 해가지고 초등, 초딩 때.
삼십육 분? 나도 오 분 사귀고 헤어진 적 있어.
진짜?
<laughs> 우리 사귀자 이렇게 했거든?
어어.
알겠대!
응, 응.
너무 좋은 거야. 근데 오 분 뒤에 갑자기 미안, 그냥 좋은 친구로 지내지. 그러니까 그 오 분 동안 얘도 아차 싶었던 거지.
어떡해.
좆됐다 약간 <laughs> 이래가지고 오 분 동안 고민하다가 좋은 친구로 지내자 이러더라고. 잘 먹었다, 그지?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니 근데 아까 그거 취두부 한번 먹어보면 안 되냐? 튀김은 또 맛있을 수도 있잖아.
맛있게 먹어. 내가 옆에서 응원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여기 어디였는데? 어, 이건 거 같은데?
그치.
궁금해 이게.
근데 취두부가 살짝 그거 아니야?
뭐?
그 사, 상한 두부 아니야? 잘 몰라서.
근데 너 카메라인 거 왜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냄새 맡아봐.
가자 일단.
<laughs> 야, 미쳤는데 이거?
아.
야, 이거 먹으면 입냄새 엄청 날 것 같아.
그니까.
일단 비주얼.
맛있어?
먹으면 맛있어. 아 진짜 한 번만 먹.
거짓말. 싫어.
아 먹으면 맛있다. 진짜 진짜 진짜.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아 코, 코 떼봐, 코 떼봐. 진짜로 코 떼봐, 코 떼봐.
냄새가.
이 냄새만 참으면 맛있어.
근데 확실히 맛은 맛이 없는 건 아니야.
응. 제육볶음 소스에 두부 튀긴 거를 살짝 이렇게 한.
두부도 살짝, 어 맞아, 두부 튀긴 거.
응.
냄새만 먹었지 맛 자체는 나쁘지 않다.
아 먹어. 먹으라고. 먹어 씨.
어, 취향인 것 같아. 어머, 미친놈.
먹어 씨. 아까 우리 저거 왕자의 식품 한번 구경해볼래?
왕자의 식봉?
어, 중국 식재료 이런 거 궁금했었어.
좋아 좋아.
아, 이런 것도 되게 맛있겠다.
어, 전병인가?
중국 정장. 안녕하세요. 오, 진짜 자, 중국 다 그런 거 파네.
어.
옛날 문방구 나오면서 중국 음식 먹는 릴스 쇼츠 알아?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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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 유행했었던 거야, 설고냐.
아, 사자. 이거 하나.
좋아요.
어, 이영복 셰프님 것도 파네.
이거 목이버섯 말린 거다.
짱짱짱.
그거 좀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먹어볼래? 음료수도 다 중국 음료수야.
그렇네. 비홍차도 있고.
음. 사장님, 중국 간식 중에 맛있는 거 있나요? 좀 사람들 많이 사는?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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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가요?
辣条个七六그건데요.
아, 이건 뭐지?
이것도 잘 나가요.
이게 뭐예요?
大豆做的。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야, 탕후루 있다. 탕후루 오랜만에 한 주디 하시, 하실?
아, 하나 나눠 먹을까?
어, 뭐 좋아해?
오빠 뭐, 내가 물어볼라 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오렌지. 오렌지 먹어.
저 귤일 텐데, 귤.
아, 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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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귤.
귤 먹자, 그러면.
어, 많이 먹어봤어?
좋아하긴 해.
진짜 오리지널 중국 탕후루야. 자, 먼저 먹어봐. 어때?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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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맛은 있어. 근데 그 탕후루의 느낌은 없어. 그냥 물엿에 담갔다가 뺀 느낌?
우리 이제 카페 갈까?
카트? 카트를 타러 가자고?
카페, 카페.
좋아, 좋아.
어. 와, 이거 뭐야? 하나 더 팔아요? 에?
어.
와, 사장님 인심 너무 좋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와, 뭐야?
나 먼저 한입 먹어볼까?
어, 너무 친절하신데? 어때?
응, 맛있어. 먹어봐.
오, 사장님 맛있대요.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많이 사랑해주세요. 하얼빈 홍창. 감사합니다.
오빠 먹어봐.
어.
맛있지?
오, 참깨 맛이 확 올라오면서 그 어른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그치? 어, 어르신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 살짝 쌀과자 같은 느낌?
응, 응. 어. 야, 근데 우리 너무 <laughs> 뭔가 강탈한 느낌이야, 한 게.
그니까.
<laughs> 야, 근데 진짜 맛있다. 야, 뱅뱅이 있네, 여기.
뱅뱅뱅. 방야, 방야, 방야.
뭐 그 노래 어떻게 알아? 너 빅뱅 세대 아니잖아.
그런가?
빅뱅 세대는 나지. 하루하루 거짓말 이런 거 알아?
거짓말, 어, 이런 얘기 재미없어.
어? 어? 처음 <laughs> 무슨 노래?
이거 아니야?
어, 다른 노래 같은데? 와.
와, 그니까.
야, 너무 맛있겠는데? 오!
음, 맛있겠다.
맛있겠다. 있다! 찾았다. 어, 사장님 이거 한 개도 팔아요? 네. 얼마예요? 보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거 먹어보고 싶다며 먹어봐.
맞아.
오, 엠지.
어? 향이 되게 과일 향?
어? 어? 약간 팥빵 느낌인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네?
그니까.
왜 안, 안 뜯겨? <laughs> 어때?
음, 껌 먹는 것 같아.
무슨 맛이야? 껌 먹는 것 같다고? 풍선껌 냄새 나네?
음.
<laughs> 야, 이거 안 뜯...
그래, 안 된다니까?
풍선껌 맛이 나는데?
음.
뭔 맛이야 이게?
모르겠어. 나 이거 하이디라고 해서 받았는데.
이게 뭔데?
이거 몰라. 그냥 하이디라고 해서 줬어. 나 브이아이피라서.
아, <laughs> 하이디라오 브이아이피야?
응.
나도 브이아이피인 집 있어. 스노우피라고 캘, 캘리포니아 롤 파는 집.
나 오케이?
거기 브이아이피야 나도.
뭐야?
어떤 거?
오른쪽에 있는 길다란 거.
속꼬리 같아, 속꼬리. 어, 확실히 진짜 중국 느낌 난다. 이거 봐. 돼지, 대, 돼지 머리.
몰라, 안 몰라, 안 몰라.
우와. 왜 저런 거 못 봐?
어, 잘 못 봐. 생선 머리 이런 것도 못 보고.
여자 여자 해?
그러니까 여자 여자 하다기보다는 나 완전 그렇게 자랐어. 시키는 대로 하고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고.
착해 보여.
호구 같다는 말 많이 들어.
나도.
근데 오빠 성격 되게 좋아 보여. 살짝 어떤 느낌이냐면 친구는 많은데 그 안에 본인 바운더리 안에 있는 사람은 또 되게 딥하게 꽤 있을 것 같은데 그 사람들 엄청 챙길 것 같은 느낌?
응. 응. 어어어. <laughs> 맞아. 인간관계 너무 넓게 안 하는 스타일이야.
난 넓긴 한데 바운더리 안에 있는 사람이 한 두세 명밖에 안 돼.
이제 다 구경한 것 같은데?
그치, 다 끝난 건가? 지금까지 느낀 바로 어디?
우리 저기 사진 찍을래?
저기 어때?
되려나?
야, 낭만 뒤지는데? 어때?
좋아, 좋아.
사장님 사진 찍을 수 있나요?
네.
와, 와, 완전 오리지널이야.
어.
와, 여기 몇 년 된 거예요, 사장님?
사십 년이요.
<gasps> 와, 엄청 오래됐다. 어때? 괜찮아?
응.
좋아, 우리 예쁜 사진 한번 찍어보자.
스컬 하시는.
숟가락?
스컬.
아, 너랑 나랑 둘 다 약간 말을 좀 못 알아듣는 것 같아.
아, 못 알아듣고 못하고.
어.
이거 그냥 화이트로 찍어드릴게요.
네.
네.
초등학교 때 오던 그런 사진관이야.
아날로그.
나도 어릴 때 이렇게 찍었었어.
어, 나도 뭔가 이런 사진 있는 것 같아.
어, 이렇게 이렇게.
어, 나 이런 거 있어, 이런 거.
어, 우리 옛날 가족 사진 다 이렇게 찍었어.
그니까.
요즘은 엠지세대니까 포즈는 본인들이 알아서. 이렇게. 여보세요. 전화 드릴게요. 손님 계세요.
이 맛이야. 약간 이런 데는 맞지?
자, 손 뒤로 하고 남자친구. 아니, 저쪽 손을 뒤로 했지.
아, 네. 약간 옛날 사진처럼 정색하자.
음, 좋아, 그대로 있어봐. 됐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나오세요.
감사합니다.
아, 아이야. 수정을 해서 해줘. 그냥 옛날식으로 그냥 수정하지 말고 좀.
어떻게 할까?
상관없어.
오리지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나 수정 안 하고.
옛날식으로. 네, 포토샵도 하세요?
어, 그럼 포토샵 안 하면 어떻게 살아?
자격증이 있으신 거예요?
자격증은 없지.
야, 스노우 클래식 버전 같은 거야.
참 클래식이 뭐야.
마지막에 찍은 게 이쁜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아, 아 그래요? 아, 지금 사장님한테 반말했다.
음.
오! 오, 귀엽다. 칠공팔공 그때 시절 사진 같아, 그치?
어, 그 느낌.
어, 그래.
사장님, 저희 커플 예쁜데 할인 좀 안 되나요? 우리 커플 안 예쁘시다.
어.
<laughs> 어? 그거 뭐 하는 거예요, 사장님?
말리는 거예요.
귀엽다.
우와, 감사합니다.
네. 이 동네 놀러 오신 거예요?
네.
네.
근데 사장님 생각보다 막 그렇게 위험하고 그러진 않네요.
많이 좋아졌어요. 세대 교체가 돼갖고.
왈가왈부 하는, 하시는 분들은 다 이제 은퇴하신 거네요.
그렇죠.
아,
지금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감사합니다. 야, 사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야, 진짜 옛날 그거 같다.
그니까.
잘 먹고 재밌게 놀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가세요. 네.
우리 추억이 하나 생겼다.
그니까.
어, 여기서 커피 마시자. 초원 커피에서.
그럴까요?
초원 커피 호프 어때? 커피 호프는 뭐야? 근데 처음 들어봐.
그니까. 어, 열었다, 열었다.
어. 네, 장사하시나요? 커피, 커피 되나요? 네. 와, 느낌 있다. 약간 옛날 진짜 호프.
어, 완전 다방.
와, 진짜 신기하다, 그지?
그니까. 뭔가 오징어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오징어 냄새나. 오징어 있어요?
한치 있고 짝태 있고 오징어 원하면 오징어 오징어 사줄러 가고.
아.
사장님 너무 친절하시다.
그니까요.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배. 아, 좋다. 아, 어, 서비스인가요?
오, 감사합니다. 네, 서비스예요.
아, 사장님 너무 친절하신데요?
아니요, 맛있게 드세요.
안 친절하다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야.
너는 귤 새그런 거 좋아해? 아니면 달달한 거 좋아해?
달큰한 거. 신거 진짜 못 먹어. 아이셔 이런 것도 못 먹고.
새그럽고 단 게 딱 맛있는 거야. 역시 커피는 다방 커피야. 소개팅 같은 거 다 이런 다방에서 했잖아.
응답하라에서 봤어.
어, 어, 이거 먹어볼래? 우리 산 거?
좋아.
난 이게 너무 궁금해. 이게 이, 이게 어떤 맛이야?
라티아오. 살짝 마라 쫀디기 같은 느낌?
버전이네. 한 개씩 먹는.
안 먹고 있어, 오빠? 아, 그럼 이따 올 거야, 오빠?
어, 맛있다.
음, 맛있다.
너무 많이 계시고.
음.
지금 몇 시인데, 오빠? 여섯 시야, 여섯 시. 뭐 초저녁인데 뭐, 뭐 미리 해라 그래.
어, 가, 가자. 어. 사장님 계산 좀 해주세요. 아우, 커피가 너무 맛있네요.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아우, 너무 잘생겼네. 귀엽게 생기고.
저요? 사장님도 예쁘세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신, 신기한 경험했다, 그치? 어. 약간 화끈하시네 사장님이. 사랑이 넘치셔. 안아주시고 이렇게 하니까.
어, 어.
아, 좋았다. 야, 근데 뭐 대림 나쁘지 않네.
그 나쁘지 않다.
오늘 어땠어 너는? 오빠랑 이렇게 주간데이트 해봤는데.
재밌었어. 특이한 탕후루도 먹고 안에 풍선껌 들어있는 전병도 먹고.
커피 호프 집도 가고.
어, 맞아.
<laughs> 어, 되게 좋았어.
그 그리고 가족 사진도 찍.
어, 가족 사진도 찍고. 다음에 뭐 되, 되면은 또 보자.
좋아요.
오늘의 대림 차이나타운 데이트 대성공!
아!
<laughs>